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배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겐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전성을 향해 가는 성도들아 앞길의 장애를 두려 말아라. 성령이 너를 인도하시리니 왜 지체를 하고 있느냐. 앞으로 앞으로 전성을 향해 나가세. 전성문만 바라고 나가세. 모든 천사 너희를 영접하러 문 앞에 기다려 서 있네. 가는 길에 누가 비웃거든 확실한 증거를 보여주어라. 성령이 친히 감화하여 주사 그들도 참 길을 찾으리. 앞으로 앞으로 전성을 향해 나가세. 전성문만 바라고 나가세. 모든 천사 너희를 영접하러 문 앞에 기다려 서 있네. 너 가는 길을 모두 가기 전에 내 손에 든 검을 꼽지 말아라. 저 마귀 흉계 모두 깨뜨리고 끝까지 잘 싸워 이겨라. 앞으로 앞으로 전성을 향해 나가세. 전성문만 바라고 나가세. 모든 천사 너를 영접하러 문 앞에 기다려 서 있네. 앞으로 앞으로 전성을 향해 나가세. 전성문만 바라고 나가세. 모든 천사 너희를 영접하러 문 앞에 기다려 서 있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배하게 하시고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거룩한 은혜를 우리에게 주심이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있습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주의 거룩한 뜻이 우리 안에 선포되어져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거룩한 귀하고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우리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시편 이십구 편 말씀입니다. 시편 이십구 편 일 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이십구 편 일 절부터 우리 십일 절 말씀까지 어, 봉독해 올립니다. 너희 권능 있는 자들아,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리고 돌릴지어다. 여호와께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경, 예배할지어다. 여호와의 소리가 물 위에 있도다. 영광의 하나님이 우레소리를 내시니 여호와는 많은 물 위에 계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힘 있으며 여호와의 소리가 위엄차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백향목을 꺾으시며 여호와께서 레바논 백향목을 꺾어 부수시도다. 그 나무를 송아지 같이 뛰게 하시며 레바논과 시룐으로 들송아지 같이 뛰게 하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화염을 가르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광야를 진동하시며 여호와께서 가데스 광야를 진동시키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암사슴을 낙태하게 하시고 산림을 말갛게, 어, 말갛게 벗기시니 그의 성전에서 그의 모든 것들이 말하기를 영광이라 하도다. 여호와께서 홍수 때에 좌정하셨으며 여호와께서 영원하도록 왕으로 좌정하시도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시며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 아멘. 오늘은 시편 이십구 편에 있는 말씀입니다. 어, 특히 이 시편 이십구 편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에 대한 노래를 이 시편 기자는 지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온 우주를 다스리시고 이 모든 것을 그 자신의 섭리 안에 두신 그 하나님의 위엄과 그리고 하나님의 절대적 주권, 하나님의 그 권능을 이 시편 기자는 오늘 찬양하고 있습니다.
어, 하나님은 창조주시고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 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오직 그분만이 찬양받으시고 오직 그분만이 영광을 받으셔야 한다는 건 우리 모두가 다 알고 있는 복된 사실입니다. 근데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고 이 땅은 하나님이 아닌 다른 무엇인가를 찬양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 근데 우리들이 찬양에 대해서 잠깐 좀 먼저 알아볼 텐데, 찬양이란 무엇인가? 찬양은 그냥 곡조, 그냥, 그냥 어떤 음악이 아닙니다. 어, 음악은 우리를 즐겁게 하고 음악은 우리들이 거기에 뭔가 취하게 한다라면 이 찬양이라고 하는 것은 나를 위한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을 위한 것입니다. 어, 음악은 나의 어떤 흥을 돋구는 것이 주된 목적이라면, 그리고 나를 어떠한 것을 어, 어떤 슬픔과 어려움을 당했을 때 나의 어떤 감정적 위로와 어떤 이런 것이 목적이라면, 이 찬양이라고 하는 것은 내 영이 하나님을 높이는 것, 때로는 내 영이 하나님으로부터 위로를 받고 싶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육체적인 영역에 어떤 것을 더하기 위한 것이 찬양이 아니라 오직 영 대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영 대신 나, 영이 된 나를, 나의 영을 어떤 곡조를 통해 위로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또 품기도 하는, 그러니까 영쪽에 맞춰져 있는 것이 바로 이 찬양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찬양 굉장히 영적인 것입니다. 그래서 찬양을 통해서 악한 사탄 마귀가 떠나가기도 하는 귀한 역사가 나타나기도 하는 것이죠. 영적인 것은 영으로 반응하기 때문에. 그래서 육체적인 것을 살리는 음악과 육체적인 것에 감동을 주는 음악과는 다르게 찬양은 전적인 영적인 것에 맞춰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적인 것에 맞춰져 있어서 영으로 찬양하고 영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것이야말로 바로 우리들의 영을 소생시키고 살린다라는 것이죠. 근데 오늘 시편 기자는 이런 거대하고 복된 이 찬양을 통해서 오직 하나님만을 높이고 있음을 우리들이 오늘 성경 본문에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일 절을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 권능 있는 자들아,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리고 돌릴지어다. 아멘. 자, 찬양은 어떤 자들이 또 하는 것인가? 찬양은 그냥 연약하고 부족한 자들만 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는 보통 야, 힘드니까 찬양해, 어려우니까 찬양해, 너 상황이 이러니까 찬양해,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오늘 시편 기자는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권능 있는 자들아, 어, 연약하고 힘든 너희들아 찬양해라, 여기가 아니라 권능 있는 너희들아, 너희들도 찬양해라. 연약한 자들도 당연히 찬양하죠. 힘든 사람들도 당연히 찬양하죠. 근데 이 찬양에는 연약한 자들은 손 높이 들고 기뻐 뛰고 좀 이렇게 찬양하고, 권능 있는 자들은 그냥 얌전하게 그냥 이렇게 있고 이런 것이 아니라 모두 다 하나님을 기쁨과 영광 올려드리는 그 거룩한 찬양으로 찬양해야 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전체적인 내용에 보니까 아, 그러면은 찬양이라고 하는 것은 피조물이, 피조물인 우리 인간이, 사람이 또 피조세계에 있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는 것이 거룩한 찬양임을 우리들에게 계속해서 제시하고 있는 것이죠. 너의 상황, 너의 뭐 위치, 자리 이런 것 상관없이 하나님이 찬양하라 했으면 그 부분을 놓고 우리들이 하나님을 찬양할 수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오늘 그래서 권능 있는 자들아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리고 돌릴지어다. 권능 있는 너희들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권능이 없는 너희들도 하나님을 찬양해라. 이 명령은요, 권세를 가지신 그분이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어, 저 사람은 권능이 있어. 어, 저 사람은 위치와 자리가 있어. 그러면서 우리들이 그 사람을 두려워하고 미워, 아, 그, 그 사람을 두려워하고 어려워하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그런 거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절대적인 왕 되시고 하나님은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 하나님 앞에 찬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다 대동단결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교회에 모이는 것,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이기 위해서 나의 일상생활에서 오직 하나님을 나타내는 일에 우리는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왜? 모든 권세가 하나님께로부터 왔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삼 장은 권세를 주신 그분, 권세를 나에게 허락하신 그분이 어떤 분인지를 계속해서 세세하게 설명하죠. 누구십니까? 바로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이 바로 우리들에게 그 권세를 허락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유 일절 없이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룩한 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 봅시다. 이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 여호와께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합당한 옷, 어떤 옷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순결한 옷이에요. 예수의 옷을 입는 거예요. 자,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찬양하며 나아갈 때에 나 그냥 어 내가 내가 어떤 상태 어떤 위치에 있든지 상관없어. 나 그냥 나가게 나가서 그냥 뭔가를 그냥 노래 부를 거야. 이것이 아니라 예수의 옷을 입고 예수의 이름을 더하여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 그 일에 대해서 하나님을 높이는 거예요. 그럼 자연스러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자랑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높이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거룩한 예배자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또 계속 계속해서 보면 여호와의 소리가 물 위에 있도다. 영광의 하나님의 우레소리를 내시니 여호와는 많은 물 위에 계시도다. 삼 절부터, 삼 절부터 계속해서 이 구 절까지 반복해서 나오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여호와의 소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소리. 여호와의 소리가 도대체 무엇일까? 이 여호와의 소리란 하나님의 그 거룩한 어, 내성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하나님의 소리, 하나님의 소리로 말미암아 이 땅에 있는 모든 피조물들이 다 만들어졌다. 하나님의 소리는 우리에게 생명을 가져다 준다. 하나님의 소리는 우리로 하여금 놀랍게 한다. 이 모든 하나님의 소리는 이 땅에 있는 모든 피조 세계가 만들어진 동기, 만들어진 근원, 만들, 그러니까 존재하게 된 이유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소리는 이 땅을 바로 통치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소리가 들려지면 이 땅에 있는 모든 세계에 있는 피조물들이 다 반응하게끔 되어져 있는 거예요. 돌멩이 하나마저도, 우리들이 무심코 지나가는 그냥 풀, 풀떼기 하나마저도, 이 지푸라기 하나마저도 그냥 하나님의 그 소리에 모든 것이 다 반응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결국 이 하나님의 소리를 통해서 모두가 다 하나님을 향할 수밖에 없는 상태에 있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무엇을 또 반증합니까? 모든 것이 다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피조에 있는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 앞에 반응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소리가 물 위에 있도다. 영광의 하나님의 우레소리를 내시니 여호와는 많은 물 위에 계시도다. 그렇죠? 하나님 그 물 위에 순행하고 하나님 백성이 그 물 위에 계시는 거예요. 또 볼까요? 여호와의 소리가 힘 있으며 여호와의 소리가 위엄차도다. 하나님의 소리는 이 땅을 압도할 만큼, 이 땅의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을 만큼의 강력한 소리가 있다라는 것이죠. 오 절 또 볼까요? 여호와의 소리가 백향목을 꺾으시며 여호와께서 레바논 백향목을 꺾어 부수시도다. 이 백향목, 레바논의 백향목은 가뜩이나 이 백향목 중에 가장 뛰어나고 가장 국산품인 이, 어, 뭡니까? 이 백향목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소리가 그 백향목마저도 부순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이 백향목을 부순다라고 하는 이 말은 도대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가? 이 꺾으신다라고 하는 이 의미는 백향목에 해당하는 히브리어가 에레즈인데 이것은 견고함이라고 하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백향목은 그만큼 내구성이 뛰어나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나무는 대단히 강한 나무인데 해충과 해충 같은 이런 것에도 피해를 입지 않는 아주 자태를 유지하는 아주 향기가 강한 그런 나무입니다. 근데 이런 내 백향목 나무까지도 꺾으시는 하나님의 권능을 바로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백향목 하면 사람들이 어 튼튼해, 건실해, 절대 부서지지 않아. 그런데 하나님의 소리는 그것마저도 좌지우지하실 수 있어 라고 할 만큼 아, 하나님의 소리는 위대하구나, 하나님의 소리에는 권능이 넘치는구나 라고 하는 이 시편 기자의 고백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또 육 절에 보면 또 재미있는 표현인데요. 그 나무를 송아지같이 뛰게 하시고 레바논과 시리온으로 들송아지같이 뛰게 하시도다.
꺾으시지 못하게 할 뿐만 아니라 그 나무가 들썩들썩 뛸 수 있게까지 한다는 거예요. 이게 또 얼마나 재미있는 표현입니까? 하나님의 그 거룩한 소리 한 번이면 이 백향목이 들썩들썩 뛸 정도로 거대하고 위대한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소리가 이 땅 가운데 선포되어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하나님의 소리에는 위대한 능력이 있다라는 거예요. 칠 절 또 볼까요? 여호와의 소리가 화염을 가르시도다. 멋진 표현이죠. 굉장히 화염을 가르시도다. 이거, 이 말은 벼락에 대한 시작의 표현으로서 화염은 하나님의 심판과 함께 언급되어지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소리 한 번이면 심판의 축이 바뀌어지는 거예요. 너는 심판받을 거야. 아니, 너는 심판을 피하게 될 거야. 하나님의 소리 한 번이면 예수 그리스도의 그 거룩한 재림의 시작이 시작되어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은 모두가 다 하나님의 그 소리에 쫑긋 귀를 세우고 있어야 되는 것이죠. 아주 민감한 태도로서 이 하나님의 소리를 우리들이 소리에 우리는 반응할 수 있는 준비가 되어져야 합니다. 또 팔 절 볼까요? 여호와의 소리가 광야를 진동하고 여호와께서 가데스 광야를 진동시키시도다. 가데스 광야, 얼마나 넓은 광야인지 모릅니다. 그 이집트 아래쪽에 지역에 있는 바란 광야, 가데스 바네아 광야가 함께 좀 이렇게 섞여져 있다고 어, 학자들은 이야기했는데 어찌됐든 엄청 넓은 광야, 우리들이 생각할 때 아, 넓다라고 하는 그 광야, 그, 그 광야도 어떻게 한다고요? 진동시킨다라는 거예요. 광야라고 하는 것은 우리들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장소이기도 하고, 광야라고 하는 것은 어떤 고난의 시대를 의미하기도 하는데, 그것마저도 하나님의 소리 한 번이면 이 모든 것이 다 흔들릴 정도라는 것이죠. 마지막인데요. 구 절 볼까요? 여호와의 소리가 암사슴을 낙태하게 하시고 산림을 말갛게 벗기시니. 여기서 이 암사슴을 낙태하게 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하나님은 암사슴이 어, 암사슴에 있는 이 생명체가 나올 수 있게 하는 이 거룩한 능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얘기하면 말갛게 벗기시니 그의 성전에서 그의 모든 것들이 말하기를 영광이라 하도다. 생명체가 나타나는 그 순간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들이 이렇게 일곱 가지 하나님의 소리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 하나님의 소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소리는 이 땅을 만들어 놓으신 그 거룩한 피조세계에 영향력을 미치고 있는 것을 우리들이 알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는 어디에 맞춰서 움직여야 됩니까? 세상의 소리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소리입니까?
믿는 자들은 세상의 소리에 반응하는 것보다 하나님의 소리에 훨씬 더 빠르게 반응합니다. 성경 인물들은 바로 그 소리에 반응했던 사람들의 스토리가 짜지어져 있고 이렇게 집약되어져 있고 여기에 그러한 소리로서 대표적으로 역사하셨던 예수 그리스도의 삶이 담겨져 있는 것이 바로 성경인 거예요. 그래서 이 성경책을 통해서 보면 하나님의 소리가 얼마만큼 이 피조세계에 영향을 미쳤는지, 하나님의 소리가 얼마만큼 영적이고 얼마만큼 그 소리에 우리들이 반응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 소리에 반응했던 사람들의 소리가 집약되어져 있음을 우리들은 성경을 통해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소리에 얼마만큼 반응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소리는 우리들의 심장을 뛰게 하고 우리들에게 살 수, 살아갈 수 있는 거룩하고 위대한 능력을 더하게 하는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십 절과 십일 절을 읽으면서 마무리할까요? 여호와께서 홍수 때에 좌정하셨으며 여호와께서 영원, 영원하도록 왕으로 좌정하시도다. 여기서 반복되어지는 좌정하다라고 하는 이 말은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홍수 때, 그러니까 노아의 홍수 때에 그 공간을 통치하고 계셨다. 하나님의 거룩한 소리에 반응했던 노아의 가정들을 하나님이 통치하고 계셨다. 또 여호와께서 영원하도록 왕으로 좌정하시도다. 하나님은 어떤 상황, 어떤 지경에 이르시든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다 통치하고 계시는 여호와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이 어떤 어떤 능력을 우리에게 주십니까? 십일 절 볼까요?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시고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 아멘. 그 소리에 반응하는 자는 첫 번째 뭘 받습니까? 하나님께서 힘을 주신다라는 거예요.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는 거룩한 힘, 피조 세계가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소리로서 왔기 때문에 그분의 그 소리 한 번이면 우리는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소리, 하나님의 힘에 반응할 수밖에 없는, 그래서 그 힘을 덧, 그 힘을 덧입어서 이 땅 가운데 승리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마지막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평강의 복을 자신의 백성들에게 허락하신다라는 거예요. 허락하신다. 그분은 평강의 왕이십니다. 왕이시기 때문에 그 평강을 우리에게 허락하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말씀 마무리하면서 오늘 하루 속에 하나님의 소리를 한번 들어보십시오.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보십시오. 말씀을 통해 들어보십시오. 이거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의 소리를 들었다면 하나님을 하루 종일 매일매일 시간 시간 분분초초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복된 삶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여기서 마무리합니다. 주 안에서 승리하세요.